사장님 이거 사셔도 돼.
예?
사만 나오시죠. 오만. 자, 육만. 뭐, 뭐 알고 사세요? 이건 뭔디라?
간신히
뭐야, 의식이 다람쥐 같은 다람쥐.
다람쥐 같아라.
청설모, 청설모.
남기능이라고 하면 또 남이라고.
그렇게 그렇게
아무튼 본인이 육만 찍어놓고 청설모 하겠어.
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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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간 거예요.
자, 칠만. 참 특이한 양반이에요, 저 양반도.
다음 주에 또 삼만 원에 한 십만 원에 팔아버려.
자, 칠만. 칠만. 칠. 칠 나오시죠. 자, 팔만. 팔. 팔. 근데 사모님 웃지 마세요. 나 지금 이 돌만 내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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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고로 씨 안 왔는데 그분한테 내가 상당히 많이 주고 산 거예요.
엄청 주고 샀지.
자, 칠만 나왔죠. 자, 팔만. 팔. 팔. 없으시면 주체로 갑니다. 이게 남근석으로 봤어요.
남근석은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요, 이렇게 남근석으로 봤어요.
정설모로 맞게 정설모로.
청설모, 청설모.
에따 고양이 한 마리 갖고 와잉.
칠만.
칠만 칠만. 배달줘 배달줘.
돌을 잘 사야 돼.
들어오자마자 찍어갖고.
이것도 제가 지난번에도 이게 몇 번을 내가 유찰을 시켰던 돌인데, 자, 오늘은 유찰 없이 드릴게요. 용, 용, 용 눈구멍 나왔잖아요.
무엇이라고 한단가?
용이라 합니다. 야, 서울서에 자대 짜는 거 보세요. 계목으로.